김말썽입니다. 글램핑 갑니다. 갔다 오겠습니다, 형. 아직 게스트들이 안 왔네. 오늘 좀 잘생긴 친구들 데리고 갈 겁니다. 빵이에요, 이거?
응.
아, 저기 갔다 왔구나. 저번에 갔던데.
소금빵인데
가능, 가능해요? 된다고 이게? 잠깐만, 잠깐만. 아유, 일로 와봐요, 형. 세 번째 누구야? 아니야.
아니야?
아니, 아니, 나가야 된다고.
나 이렇게 해야 돼?
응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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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한테 짧다, 그지, 형한테?
원래 짧 짧게
살짝 근데 구불이 뭐
전 딱인데요? 아 아이고
나한테 맞는 게 없을 것 같은데?
형 7불이 입으면 되죠.
팬티 위에 나와가지고 아 low rise.
Low rise.
그게 한벌 시골 시골 아줌마.
야, 이거 너무 이쁘다.
아 우리도 유튜브 해봤거든.
아, 진짜요?
한 벌로 입는 게 낫지 이런 거.
이게 낫다고요?
한 벌이야. 바지 있어 이것도.
이렇게 이렇게.
근데 바지가 안 작을까요?
늘어나는 거니까.
네. 이거요? 이거?
이거 이거는요?
위아래로?
5만 원 동안 한 벌에.
우리 회의 좀 해야 돼. 긴급 회의.
긴급
긴급 회의.
온다 위로 알지?
하나, 둘,
위로 알지?
어이.
아 맞다 어제 어제.
왜 이럴까?
둘, 셋, 어이. 아, 아, 아,
아니.
하나, 둘, 셋,
어이. 아니.
잘 어울린다 이거.
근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게 좀.
미안하다 형이. 할 말이 없다. <laughs> 진짜로.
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어서
이렇게 올려준다고? 도착을 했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이 상황.
안녕하세요 조재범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간현배입니다. 저는 01년생 24살이고 잼미 씨는
저는 02년
와. 오. 와. 우리 막내 노래 한번 불러보자.
하나, 둘, 셋, 넷.
유.
아, 형 다르긴 하다. 확실히.
와.
근데 우리들 몸보다 네 몸을 더 좋아할 거야. 네 몸 찍어.
아, 형. 아.
예쁘다. 어머나. 어. 가위바위보 진 사람 빠지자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근데 입수가 또 머리까지 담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우리 그냥 고생 많아. 형 진짜 들어가?
오 시원해.
형 진짜 자연인 같아요.
야, 그.
형 밑에 덜렁덜렁거려.
아.
아. 아.
야, 냄새 죽인다.
맛있겠다, 야. 소금도 좀 쳐야 되는데, 야.
엄마.
온나 먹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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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있어요.
아이 어떻게 니 오는데 먹 그 먹냐 먼저.
저희는 끝까지 기다릴 거예요.
그래. 빨리 와. 먹자 먹자. 또 짜내야지 짜내야지 짜내야지.
아 마늘. 감사합니다.
우와.
아유 아유 짠.
와 이런 거 처음 봐.
아유 아유 짠할까요 짠. 현배 개죽지 말라고 또. 아 이게 또 금융치료 되니까.
나 부른다. 나 부른다. 최소한 이거 깎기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심지어 바닥에 그냥 두고 껍질째 먹어요.
짠 안 해도 짠. 고맙습니다.
오.
옆으로 누워야 돼. 아, 아 너무 좋은데?
야씨. 일부러 이러시네.
아 진짜 진짜 몰랐어.
이번에.
어.
짠.
못해? 어. 네 발로 기어다.
할게. 벨링엄.
아, 야! 아, 아 여기 라이어 게임 잘한다. 어, 너 잘해. 너 인정.
와 이게 뭐야 이게?
너 인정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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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 인정할게.
형. 아 형, 나 진짜 확실해?
너, 너 인정할게.
아 확실하냐고?
너 인정.
아, 나 이해한 거 맞아?
너 이해했어.
나 척인 거 같아. 이거 나 모르겠어 지금.
아니 얘가,
잠깐만
진짜로?
얘가, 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근데 봐봐요. 아니 그
아 절대 못 맞춰. 야 원래 이 너 개그 욕심이 너무 많다.
뭐라 말해? 이걸 뭐라 말해야 되지? 뭔가
모르겠지 모르니까.
글자 수.
아니 그 세 글자
오 잠시만.
잘 찍었다.
잠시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얘 맞는 것 같아.
자, 자, 잘했어 잘했어.
라이어야. 세 글자 잘 찍었어. <laughs> 내가 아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. 아니 벨링엄은 확신이야.
근데 벨링엄을 알아?
그게 뭐예요? 나 몰라서.
벨링엄을 몰라?
아 오케이 오케이. 난 아직 둘 다 난 애매해요. 나한테는 하이파이브는 했지만 우리가 어.
나도 나도 어떻게 보면 형이 제일 의심스러워.
아 색, 색깔을 말해줘야겠다.
뭐 색깔이 왜 나오지 여기서?
색깔 있지? 색깔이 없어? 날 수도 있어.
형, 제가 봤을 때 범인 나왔어요.
형은 형은 도박을 너무 좋아해.
이거 아니야? 동화책 못 봤어?
네 형.
빨리 해요.
둘 셋.
하나 둘 셋. 범이 형.
어?
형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어요?
일단 레오제이 하고 원의 독백 알아?
형.
안 본 게 하나도 없어.
어머 잠깐만.
내가 니 What's in my bag도 이런 것도 해. Get ready with me 이런 것도 해줘.
너무 정적이어가지고 이게
아 유튜브에 궁극적인 목표가 있어? 목표.
목
목표 목표.
거의 취객인데요.
왜?
먹파.
목 목 목.
유튜브 먹파. 유튜브 목표?
응.
저는 결혼하고 유튜브 하는 게 꿈이거든요. 가족 유튜브를 하고 싶어요.
어.
가족 유튜브는 꾸밈이 없어도 내가 오바를 떨지 않아도 그 모습으로 사람들이 좋아해 줄 것 같아요.
응. 난 네 주위 사람이 이제 됐어?
되죠. 우리 꼬추를 봤잖아요.
자세히 못 봤는데. 미안. 나안 보고 싶.
이런 것도 이제 소품이 될 수 있다고.
바로 소품을 활용했지.
아, 좀 약해요. 좀 더 과감하게. 양쪽 불알짝으로 이렇게. 안 돼, 약해, 약해.
해. 보여줘. 아니면 여기 안에 담아. 너 걸어.
아, 이거 다, 내 거 다.
이렇게.
4시 17분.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열어줘. 뭐야? 하고 있는 거야?
너무 즐거웠고 다
말썽이 유튜브 좀 보고 와. <laughs> 너 말썽 유튜브.
뭐 형들이랑 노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한 번 더 놀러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딱 한 줄 깔끔하게.
어 말썽이 여자친구는 형 고생 좀 하겠다. 같이 다니기 좀 힘듭니다.
개비지 없어?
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말없이 어디 갔다가 저기 갔다가 갑자기 바지 벗고 옷 다 벗고 댕기고 막.
바지 벗고 팬티 벗고.